야말반도, 기후변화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다른 교통편들이 다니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트래커리라고 불리는 이 특수차량을 이용하는데요. 저도 오늘 그 차로 이제 아르살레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한낮인데도 주변이 캄캄합니다.
Вот
수륙 양용 자동차입니다. 항공기나 선박에 사용하는 강화 유리섬유로 만들어 혹한에서도 끄떡없는 특수차인데요. 안전을 위해 공기압을 체크합니다.
Насос, насос, насос. Чтобы качать вот это колеса. Надо качать, чтобы постоянно давление надо держать.
давление.
Ровно держать надо. Ну,